대림 세 번째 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성직자의 성소를 위한 동계제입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거룩한 섭리로 주님의 교회에 여러 가지 성직을 세우셨나이다. 겸손히 비오니 주님의 백성을 위하여 부르신 주교와 사제와 부제에게 은총을 내리시어 진실하고 경건한 생활로 주님과 교회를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16절에서 17절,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 백성을 지도해온 장로 70명과 함께 나에게로 오너라. 그들을 데리고 만남의 장막으로 와서 서 있어라. 내가 내려가 거기에서 너와 말하리라. 그리고 너에게 내려주었던 영을 그들에게도 나누어 주리라. 그리하면 그들이 백성에 대한 무거운 책임을 나누어 줘서 너 혼자 애쓰지 않아도 될 것이다. 모세는 백성에게로 나아가 야훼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 가운데서 나이 많은 장로 70명을 불러 모아 장막 주위에 둘러 세웠다. 야훼께서는 구름 속으로 내려오시어 모세와 말씀하시고 그에게 내리셨던 영을 70 장로들에게도 나누어 주셨다. 영이 그들에게 내려 머물자 그들은 입신하였다. 그러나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런데 장로 명단에는 올라 있는데 성막으로 가지 않고 진중에 남아있던 사람 둘이 있었다. 그 한 사람의 이름은 엘닷이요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메닷이다. 그들에게도 같은 영이 내려 진중에서 입신하였다. 한 젊은이가 모세에게 달려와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입신하고 있다고 보고하였다. 젊었을 때부터 모세를 섬겨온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아뢰었다. 우리의 영도자여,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되십니다. 모세가 그를 타일렀다. 너는 지금 나를 생각하여 질투하고 있느냐? 차라리 야훼께서 당신의 영을 이 백성에게 주시어 모두 예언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 독서의 말씀은 고린토인들에게 보낸 첫째 편지 3장 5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도대체 아폴로는 무엇이고 바울로는 무엇입니까? 아폴로나 나나 다 같이 여러분을 믿음으로 인도한 일꾼에 불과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맡겨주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나는 씨를 심었고 아폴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라게 하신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심는 사람이나 물을 주는 사람은 중요할 것이 없고 자라게 하시는 하느님만이 중요하십니다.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은 동등한 사람이고 각기 수고한 만큼 삯을 받을 따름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일꾼들이고 여러분은 하느님의 밭이며 하느님의 건물입니다. 나는 하느님께서 주신 은총으로 능숙한 건축가가 되어 기초를 놓았고 다른 사람들은 그 위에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을 짓는 방법에 대해서는 각자가 신중히 생각해야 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가 놓여 있으니 아무도 다른 기초는 놓을 수가 없습니다.
시편 99편입니다. 주께서 왕 위에 오르시니 문민족이 떠는구나. 거룹들 위에 올라앉으시니 온 땅이 흔들리는구나. 주님은 시온에서 위대하시고 만백성 위에 우뚝 솟으신 분. 만백성이 그의 높고 두려운 이름을 찬양하리니 그분은 거룩하시다. 능력의 왕이여, 당신께서는 정의를 사랑하시고 공의와 법을 세우시어 야곱의 가문에 바른 기틀을 잡으셨습니다. 주 우리 하느님을 기리어라. 그분의 발판 아래 엎드려라. 그분은 거룩하시다. 모세와 아론이 그분의 사제들, 사무엘이 그의 이름 부르는 한 사람이니 그들이 주님께 부르짖으면 그분은 응답하신다. 구름 기둥 안에서 그들과 말씀하심에 일러주신 계명과 법을 그들은 모두 지켰다. 주 우리 하느님, 그들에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당신께서는 그들의 잘못을 벌하시면서도 그 죄를 용서하시는 하느님이셨습니다. 주 우리 하느님을 기리어라. 그 거룩한 산 아래 엎드려라. 주 우리 하느님은 거룩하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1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는 동안에 제자들이 예수께 선생님, 무엇을 좀 잡수십시오 하고 권하였다. 예수께서는 나에게는 너희가 모르는 양식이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누가 선생님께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을까 하고 수군거렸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이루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 내 양식이다. 너희는 아직도 넉 달이 지나야 추수 때가 온다 하지 않느냐. 그러나 내 말을 잘 들어라. 저 밭들을 보아라. 곡식이 이미 다 익어서 추수하게 되었다. 거두는 사람은 이미 삯을 받고 있다. 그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알곡을 모아들인다. 그래서 심는 사람도 거두는 사람과 함께 기뻐하게 될 것이다. 과연 한 사람은 심고 다른 사람은 거둔다는 속담이 맞다. 남들이 수고하여 지은 곡식을 거두라고 나는 너희를 보냈다. 수고는 다른 사람들이 하였지만 그 수고의 열매는 너희가 거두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